자, 진분수 사백이십분의 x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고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일단 y분의 삼이라고 합니다. x랑 y가 자연수일 때 순서상 x, y는 모두 몇 개인가 이렇게 묻고 있죠. 자, 그러면 일단 진분수라는 조건이 주어졌으니까 일단 x는 사백이십보다 작다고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리고 이제 사백이십분의 x가 유한소수라고 했는데 이제 유한소수는 이제 기약분수로 나타냈을 때 분모에 이나 오로만 이루어져 있어야 된다라는 조건을 만족시켜야 되니까 이 사백이십분의 x를 이제 소인수분해에서 나타내면 일단 사백이십이라고 하는 거는요, 이제 이 곱하기 이백십이고 이백십은 또 이 곱하기 어, 백오고 백오는 또 이제 오 곱하기 이십일이고 이십일은 삼 곱하기 칠이라서 이제 더 다 이제 소인수 분해를 해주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칠분의 x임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이 분수가 유한소수가 된다고 했으니까 결국 여기 있는 x는 여기 있는 삼과 여기 있는 사, 칠을 다 약분시켜줘야 되니까 일단 삼 곱하기 칠, 즉 이십일의 배수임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첫 번째 조건 구했고 이제 기약분수로 근데 나타냈더니 y분의 삼이래요. y분의 삼. 자, 그러면 일단 아까 전에 사백이십분의 x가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칠분의 x라고 했는데, 자, 기약분수로 나타냈더니 삼이 남았다는 거는 이렇게 이제 삼 지워지고 뭐 어떻게 지워졌더니 딱 삼 남는 거잖아요. 그러면 결국에 이 말은 뭐냐 하면 여기 있는 x가 삼의 제곱이라는 걸 의미하죠. 왜냐하면 삼의 제곱이고 분모에 이제 삼이 있어야 짝짝 이렇게 지워져서 삼만 남게 되니까요. 그래서 결국 이 조건에 의해서 x는 삼의 제곱, 즉 구의 배수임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다시 생각을 해볼게요. x는 이십일의 배, 이십일의 배수이면서 동시에 구의 배수여야 돼요. 그러면 이거 두 개를 모두 만족시키는 것은 이십일과 구의 최소 공배수인 결국 육십삼의 배수라는 소리가 되죠. 이게 바로 x가 되는 거고.
자, 그래서 x는 육십삼의 배수라는 것까지 우리가 일단 구했어요. 그러면 즉 여기서 x는 삼의 제곱 곱하기 칠 곱하기 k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왜냐하면 삼의 제곱 곱하기 칠이 육십삼이니까요. 그쵸? 그러면 자, 그럼 다시 나타내 볼게요. 다시 나타내기 위해서 이제 색깔 다르게 해보면, 자, x가 x가 결국 삼의 제곱 곱하기 칠 곱하기 k라고 했어요. 그러면 결국에 이걸 이제 분모, 분자에다가 대입을 시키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칠분의 삼의 제곱 곱하기 칠 곱하기 k가 이제 기약분수로 나타냈을 때 y분의 삼이라는 거죠. 그러면 삼, 삼 지워질 거고 칠 이렇게 지워질 건데, 자, 그러면 여기서 자, 기약분수로 나타냈다, 나타냈을 때 삼, 삼 이렇게 남는다는 거는 결국 여기에 있는 남아있는 k가 결국에 약분돼서 이렇게 사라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만이 기약분수로 나타냈을 때 여기에 있는 삼만 이렇게 쫙 가서 삼만 남아있게 되니까 이 k가 분모에 의해서 약분이 되려면 결국 k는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약수라는 거죠. 결국 k는 이의 제곱 곱하기 오, 즉 이십의 약수임을 알 수 있어요. 자, 이십의 약수 뭐가 있나요? 일, 이, 사, 오, 십, 이십 있죠. 어, 근데 만약에 k가 이십이 되잖아요? 그럼 이십이 돼버리면 어, 여기 있는 분수 값이 이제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칠분의 뭐 삼의 제곱 곱하기 칠 곱하기 이십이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사라지고 칠, 칠 사라지면 이의 제곱 곱하기 오가 곧 이십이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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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사라진단 말이죠. 그래서 결국에 이게 분수 자체가 이제 삼이 돼버리는데 이제 문제 조건에서 사백이십분의 x는 진분수라고 했어요. 근데 삼이 돼버리면 이건 그냥 진분수가 아니라 정수죠. 그렇기 때문에 k는 이십이 일단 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k가 될 수 있다는, k가 될 수 있는 값은 이제 일, 이, 사, 오, 십 이거 다섯 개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 우리가 아까 전에 이제 k가, k가 이의 이십의 약수고 이제 k가 될 수 있는 후보가 일, 이, 사, 오, 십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제 x가 삼의 제곱 곱하기 칠 곱하기 k인 것을 이용해서 한번 구해보면 일단 k가 일일 때 x는 육십삼 곱하기 일이 될 거고요. 또 k가 이일 때는 육십삼 곱하기 이, 그 다음에 k가 사일 때는 육십삼 곱하기 사, 그럼 k가 오일 때는 x가 육십삼 곱하기 오, 그리고 k가 십일 때는 x가 육십삼 곱하기 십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거에 해당하는 이제 y값도 구해주면 어, 육십삼 곱하기 일을 여기다가 이제 집어넣어주면 이제 y를 계산해 보면요. 음, 이십밖에 남지 않아요. 그리고 육십삼 곱하기 이가 여기 있는 x에 들어가면 y는 이제 십이 나오고 여기는 이제 오가 나오고 여기에 해당하는 y값은 사가 나오고 여기에 해당하는 값은 이가 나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순서쌍이 이제 모두 x, y가 이제 자연수가 나오는 거를 확인했기 때문에 순서쌍은 모두 몇 개냐고 하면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해서 결국 답은 오 번 다섯 개가 나오게 됩니다.